여러분, 오늘 그 기욤 나랑 한번 스페인 가야 돼요. 그
스페인 남부 제일 가고 싶은 지역이야, 요즘. 스페인 남부.
진짜 안달루시아.
안달루시아.
오늘 안달루시아 가야 돼요. 오늘 테마 로버트파커 백 점 와인입니다.
아, 로버트 파커 세계에서 제일 인정받은 아, 와인 critic이라고 들었어.
누구지 알아? 맞아. 레전드야.
레전드야.
그러니까
그 사람 와인 어, 평가 높게 주면은 와인 가격이 올라갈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고 들었어.
음.
할아버지야?
어, 지금 할아버지. 천구백사십칠 년생. 음, 할아버지.
할아버지네.
오늘 와인 로버트 파커 처음 sweet 와인 백 점.
어. 어.
Ladies and gentlemen, 따라라란 따란.
와, 멋있다. 뭐야, 나무야?
피엑스 페트로 히메네스 디오 몬티아 디 모리레스. So 남부에서 안달루시아 지역 안에 몬티아 디 모리레스 appellation 돈 페트로 히메네스 천구백사십칠 년.
천구백사십칠 년?
Yes.
천구백사십육 년.
아, 사십육. 어, 맞아, 맞아. 사십칠 로버트 파커. 네.
Oh my God. 아, 이거 진짜 나무 같은데?
나무, 나무야.
와, 이, 내가 본 와인병 중에 디자인 제일 이쁜 것 같아.
나무예요. 진짜 예뻐. 그리고 이 와인 오픈해서 you can keep it like for age and age.
아, 맞아. sweet 와인이니까.
이거 안달루시아 시스템 있어요.
음.
페드로 히메네스 뭐예요? 페드로 히메네스 품종 이름이야.
아, 그래?
그럼 백 퍼센트 페드로 히메네스. 그러면 스페인 밑에 날씨 진짜 짜뜻. 왜? 모로코, 알제리, 위에 포르투갈 밑에 다 여기 진짜 더워. 여기 grape 페드로 히메네스 진짜 좋아. Sun, heat. 두 번째 harvest. 그 다음에 crushing, no.
No?
On the floor, under the sun, one week, two week 정도.
Yeah? Yeah? 음. 어, 수분 다 빠져나가지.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concentration 하고 shrink, crushing, 주스 나가.
음.
그 다음에 또 마지막 pressing하고 fermentation 뭐 이십 도, 이십이 도 알코올 degree.
어허.
그 다음에 오크 숙성 끝.
진짜?
네.
어, 이거 이- 몇 도야? 십칠 도?
자, 저번에 와인 이야기 그 vocabulary 봤어요?
네.
내가 ouillage 말했어.
우야지.
Ouillage 뭐예요? 바렐 안에 angel share 때문에 와인 다시 리필. 이 와인 ouillage 없어.
우야지 없어.
이것 때문에 색깔 한번 보세요.
Oh my God. 뭐야, 이렇게 에스프레소 색깔이야.
이게 기기 천구백사십육 년 one year after World War Two
야,
barrel aging.
역사 있네.
자, 오늘 tasting 기욤 처음.
음, 처음이야, 이런 거.
백 점 로버트 파커 sweet wine 안달루시아 지역 페드로 히메네스 백 퍼센트 첫 번째 첫 번째 nose. Wow.
음.
나는 지금부터 말하네. 기욤만. 나 진짜 궁금해.
음, 카라멜 향 엄청 강해.
오케이.
그리고 알코올도 느껴지고, 알코올 많으니까, 음, 이십 도 정도 느낌이고, sweet, sweetness 많이 나와요.
네, 십칠 도. 네.
거기서. Sweetness 나오고, 그 다음에 퐁디옹이나 뭐, 포트 와인?
포트 와인? 네.
음, 포트 와인 조금 느낌이 있긴 있어.
오케이.
조금.
How about balsamic vinegar, 식초.
마데라? 발사믹?
옛날 백 년 발사믹 스타일.
음,
음, concentration. 그리고
음, 오래된 발사믹, 숙성된 거, 뭐 십이 년, 뭐 십오 년 이런 거랑 비슷해.
좋아. 그 다음에 두 번째 nose 봐봐. 해봐.
오케이.
Look at the
이야, 신기하다, 이거.
이거 시럽 같아요. 미쳤어.
뭐야, 카라멜이야.
어, 봐봐, 봐봐. 기기, 봐봐.
이쁘다. 어,
아니, 색깔. 림 있어? <laughs> 와인, 와인 rim 있어? 봐봐, 어. 노란색. 이거 선글라스 같아요.
어, 맞아.
와.
신기하네. 아, 왜 그렇게 돼? 팔아서 이렇게 붙, 붙는 거야?
이거 reduction, angel share, 쫙 caramelize.
음,
오크 숙성 때문에 밤 bottling 이 bottle 음, 오월 이천십칠.
음. 아,
그러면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이천십칠까지 오크 숙성 안에 있어요. 오크통 안에 있어요.
그래.
음. 와, explosion. 지금 그 진저브레드 진짜.
음, 진저브레드. 음,
Caramelize 오렌지, balsamic, tobacco, oak, 기온 뭐 또 뭐 있어?
음, tobacco. 오크는 난 설명 잘, 설명 잘 못하지만, 이, 어, 엄청 complexity 많기 때문에 나는 코가 예민한, 예민한 편 아니라 오크는 잘 모르겠어.
가구. 가구. 나는 진짜 조금 무서워. 봐봐, 카라멜 같아.
어,
내가 벌써 십칠 일 담배 안 펴서 약간 cigar 같아요.
아, 어, 어, 맞아.
<laughs> Tobacco 스타일.
Cigar.
와, 지금 담배 피고 싶어. 그냥 피엑스 먹어. <laughs> 자, 기기, hope you enjoy. 천구백사십육 년 와인입니다.
와.
Our oldest wine, 와인 이야기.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와인 이야기 처음 oldest 와인입니다.
음, 제일
그리고 로버트 파커 백 점.
로버트 파커 백 점.
음.
와우. 고다리 많아. <laughs> 아직도 가득이야.
와, 누텔라 같아요.
음, 음. 술 싫어해도 이 와인 좋아할 것 같아.
그 카라멜 시럽, 초코 시럽 같이 섞고 똑같은 텍스처.
어, 어, 어.
그러면 첫 번째 intensity 백 점.
백 점.
<laughs> 고 맛이 맛.
음.
음. 피곤하면 low sugar 한 잔 먹고 <laughs> 이거 미쳤어.
<laughs> 맞아, 맞아.
미쳤어.
땅 충전이 될 것 같아.
와.
달아. 아, 그럼 에베트에서 페어링 와인인데, 어, 뭐랑 페어링 할 수 있어, 이거?
네. 따따람, 내가 준비됐습니다. 어제 그 셰프 작, 우리 그 또라이 패스트리 셰프님 더, 디벨로퍼 <laughs> 어, 그 타투 많아.
어.
그래 그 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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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 멋있어.
그 사람 만났어.
음, 음.
내가 in my whole career 그 creativity 일 등이야.
어,
정말 아니야.
그래?
뭐 솔잎으로 사과 주스 만들어, 뭐 깻잎 주스 만들어, 다 크레이지. 그럼 아이스크림 두 개 물어봤어.
감사합니다.
뭐 지금 디자이너 no 작 디자인, my design, 좀 약간 냉장고 디자인. 여기 둥글레 아이스크림.
둥그레, 둥그레, 둥그레.
둥글레 둥글레 헤이, 둥글레 둥글레 헤이. 아니, 둥글레 둥글레. 그래. 여기 세눈 아이스크림, 간장 아이스크림.
간장, 소이 소스.
그 뭐지? 그 간장 마이스, 마스터 할머니 기승도 사진.
기, 기순도.
<laughs> 네네.
기순도 할머니.
Old style aged 간장.
아,
이 와인 원래 이렇게 안 먹어요.
어.
이거 있어. 와인 안에 이렇게
어, 뭐야? 이거 새로운 건데? 이거 뭐야, 이거?
가운데 이렇게 봐봐. 이렇게.
아,
The best way to enjoy ice cream.
음.
돈 페드로 히메네스 천구백사십육 년 둥글레 아이스크림 먹자.
다 먹어볼 필요 없지?
다 먹을 수 있어.
음, 오, 맛있어.
어때? 이거 크리스마스 메뉴. 음. 맛있어. 또 먹고 싶어. 내가 또 리필 많이 했어. 이렇게 바로.
아, 그래?
음.
나도 리필해줘.
당연하지.
네. 인기 많아?
어, 예.
반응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어, 예.
진짜 이거는 넥스트 레벨이야.
음. 음.
음, 음.
음. 지금 둥글에 아포카토 같아요.
맞아, 맞아.
바닐라 아이스크림.
맞아. 커피 느낌이 나네?
와, 이거 미쳤어.
아이, 야, 이 아포가토 맛있는데 이거 훨씬 맛있다. 손님들이 난리 날 것 같아, 이거.
음.
이게 뭐야? 너무 맛있다.
그리고 마지막 병 신기해. 이거 This is fine dining.
어, 나, 나 에베 두 번이나 갔는데 그런 거 없었어.
I know. 내가 예, 옛, 옛, 옛날에 impression 많이 했어요.
<laughs>
바닐라 아이스크림, 파인애플 chip and gin.
진. 아.
그 다음에 뭐 그 고수, 고수, 고수 아이스크림, 그 다음에 데킬라.
아, 근데 이거 진보다 훨씬 나아. 어.
이거 간장 아이스크림.
간장?
음.
응? 어?
오.
어, 재밌네, 이것도. 나 간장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마, 맛있어.
그리고 와, 이거 this is pairing. 잠깐만, 잠깐만.
<laughs> 마음에 들어. 와, 우리 와이프 이거 먹으면 진짜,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아마도.
와우. 오. 둥글레 아이스크림 좋아? 아니면 간장 좋아?
아, 그런 거 어려워. 음, 둥그레.
오. 진짜?
둥그레 더 맛있었어.
나는 둥글레 맛있어. 외국인들 간장 또 신기해.
아, 나 한국인이니까.
맞아.
<laughs> 오케이.
니 아직도 외국인이니까.
음.
자, 그리고 한번 디테일 그 페드로 히메네스 천구백사십육 년 칠백오십 밀리리터 only 팔백이십오 명만.
음. 전 세계.
네. 자, 기욤 오늘 어때?
신기해. 재밌어. 일단 비주, 와인병 비주얼부터 특별한 와인 먹고 있다는 걸 알았고, 근데 먹어보니까 정말 그 아이스크림에 비해서 조금만 넣어도 이 와인의 향은 가득이야.
음. 네.
너무 좋아. 이거 술 취하려고 먹는 거 아니야.
뭐 에, 이거 이거 이, 이거 뭐 뭐 두 잔 먹고 싶어?
조금씩. 어, 한 잔 딱 좋아.
나는 그리고 지금 뭐 로버트 파커 이에서 그 왜 이 와인 백 점? Result wow.
음.
천구백사십육 년 special selection 이런 퍼포먼스 왜 구십팔 안 돼, 구십칠 안 돼, 이거 백.
와우.
Nice impression, beautiful impression. 네,
이 차 세계전쟁 끝나자마자 만든 와인이니까. 그럼 로버트 파커 이 와인한테 백 점을 매기면 어, 이천구백사십육 년도만 백 점이야?
네.
아니면 다 백 점이야?
나는 only 이거.
아, 오늘 이거.
음.
아, 근데 나는 디캠이랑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피엑스, 피엑스 아니면 디캠.
근데 아이스크림 있으면 무조건 이거.
아, wow, wow, wow.
아이스크림 있으면 피엑스야. 둘 다 완벽한 와인들이니까 뭐 어려운데 모르겠어.
아, 예.
약간, 약간 자동차 좋아? 아니면 오토바이 좋아? 너무 너무 달라.
맞아.
너무 다르기 때문에 비교하기 조금 힘들어. 야니스는 어떤, 어때?
나는 백 점 이에서 약간 elegance 많이 없어요.
엘레강스 많이 없긴 해.
아, 예. 음. 그러면 아이스크림 페어링 좋아? 한 잔 이렇게 나는 안 먹고 싶어.
디캠을 선택하겠어.
어우, 어, 디캠, 디캠 두 병 먹고 싶어. 그, 예, 일 점 오 리터. 예. But 좋아, 좋아. 음. 그러면 우리 다음에 아마도 로버트 파커 백 점 리뷰 합시다.
음.
여러분, 다음 주 봐요.
다음 주에 봐요. 오.
스페셜.